날씨는 쾌청했고 덥지도 춥지 않은 여행하기 딱 좋은 날이었다. 꼬불꼬불 산길을 돌고 돌아 산 위로 올라가는 것 같더니 다시 내려가고 있었다. 계곡 속의 산촌을 들리려고 그 꼭대기까지 올라왔나 보다. 아무도 타고 내리지 않았다. 길 옆으로 벚꽃나무가 줄지어 있어 봄에는 벚꽃이, 가을에는 단풍이 무척 예쁠 것 같았다. 송광사에서 내려 편의점 앞 의자에 잠깐 쉬고 있는데 옆에 앉아있던 아줌마가 몇 살이냐고 묻는다. 몇 살이나 됐어요? 굉장히 건강해 보이네요. 아줌마는 자기와 동갑이라며 반가워했다. 서울 사는데 순천 친정에 왔다가 여기를 왔단다. 혼자 다니는 것이 좋아 여기저기 혼자 다닌다며 내 전화번호를 묻는다. 같이 다녔으면 하는 것 같았지만 뭐 같이 다니는 여의치 않을 것 같아 오다가다 만났으니 반갑지 않아요? 그 아줌마를 구례 피아골에서 다시 만나 반가웠다. 우선 민박부터 전해놓고 배낭을 들고 숙소를 나섰다. 절 올라가는 입구에 찻집이 있어 기념품도 사고 시원한 블루베리 음료를 마시고 길을 걷기 시작했다. 전남 순천 송광사길 조계산에 있는 송광사는 우리나라 3대 삼불 사찰이며 아름다운 산세와 오랜 역사를 지닌 유서 깊은 절이라고 한다. 송광사에 있는 성보박물관은 국보화엄 경경반도와 목조 삼존불감, 보물 16국사 진영 등이 보관되어 있다고 한다. 송광사 불일암 무소유길은 법정 스님께서 즐겨 걸으시던 길로 한 걸음 한 걸음 숲을 따라 스님의 발자취를 따라 걷다 보니 송광사 불일암에 닿았다.
민박집 아저씨와 아줌마는 친절했다. 뜨거운 태양이 좀 누그러지자 두 내외가 빈집에 나만 두고 나가면서 반전하러 나갔다 올게요. 시골 사람들은 아침 일찍이나 뜨거운 태양이 누그러지는 저녁 때쯤 일을 하지 대낮에는 일을 안 한다고 한다. 그런 현명함으로 농사일을 오랜 세월 동안 해온 것 같았다. 아침에 숙소를 나오면서 보온병에 커피물을 부탁하려고 했더니 집 우란에는 아무도 없었다. 아마 일찍 밭일을 하러 나갔나 보다. 나는 빈집에다 잘 쉬었다 갑니다 한마디 하고 숙소를 나섰다. 집 마당 입구에는 독립운동가 생가라고 안내판이 세워져 있는 것이 인상적이었다. 저산 너머 노을이 붉게 물들고 있었다. 오늘 하루도 마음 가득한 하루였다. 이제 구례를 거쳐 올라가는 길에 곡성 기차마을을 들려야겠다. 지역정보와 교통정보가 궁금하다면 더보기를 눌러주세요.